레위기 10장 8절 주께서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나 너와 함께한 너희 아들들은 회중의 성막으로 들어갈 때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야 죽지 않으리라. 그것이 너희 대대에 걸쳐 영원한 규례가 되리라. 그리야 너희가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 불결한 것과 깨끗한 것 간의 차이를 구별하며 그리야 너희가 주께서 모세의 손을 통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셨던 모든 규례들을 그들에게 가르칠 수 있음이라 하시니라. 모세가 아론과 남아있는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하기를 불로 드린 주의 제물 중에서 남은 음식 제물은 취하여 제단 앞에서 누룩을 넣지 말고 먹어라. 이는 그것이 지극히 거룩함이라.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이는 그것이 불로 드린 주의 희생제물 가운데서 너희 마땅한 몫이고 네 아들들의 마땅한 몫임이라. 내가 그렇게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드는 가슴과 들어올리는 앞다리는 너희가 깨끗한 곳에서 먹을지니 너와 너와 함께한 네 아들들과 네 딸들이라. 이는 그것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의 희생제물 중에서 받은 너희의 마땅한 몫이요 네 아들들의 마땅한 몫임이니라. 들어올리는 앞다리와 흔드는 가슴을 기름을 가지고 불로 드리는 제물들과 함께 가져와서 주 앞에 흔드는 제사로 그것을 흔들지니 그것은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너와 너와 함께한 네 아들들의 것으로 영원한 규례를 삼을지니라 하더라. 아멘.